지금 반드시 국민이 이겨야만 하는 승부를 시작합니다. 독재냐 자유냐, 범죄자냐 원칙주의자냐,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할 승부를 김문수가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정정당당한 대한민국을 위하여, 노동자와 기업가가 상생하는 에이아이 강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갈등과 반목을 넘어 모두가 하나 될 위대한 대한민국을 위하여, 반드시 국민이 이겨야만 하는 승부를 김문수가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 손잡고 더욱 위대한 대한민국을 향해 힘차게 나아갑시다.
기호 이 번 김문수.